네, 민주당이 삼십오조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발표한 가운데 여야가 오는 이십 일 국정협의회를 개최합니다. 여야 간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만큼 추경 합의 여부에 이목이 쏠리는데요. 또 헌재 탄핵 심판이 막바지에 이르면서 최종 선고가 언제 어떻게 내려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치한수 인명진 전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 설훈 전 국회의원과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상황을 비롯한 정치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동안에 뭐 계속 미뤄졌던 국정협의회 다음 주 목요일 이십 일에 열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뭐 쟁점 사안들에서 접점이 없어서 과연 제대로 성사가 될지 싶기도 합니다. 특히 추경이 또 상당히 쟁점이 되고 있어요. 삼십오조 규모의 추경인데 여기에 이제 민생회복지원금 이전에 얘기했던 그 이십오만 원 일 인당 지급하는 거를 이제 소비 쿠폰 형태로 지급하는 내용이 들어있어서 이 부분을 갖고 오늘 상당히 이제 공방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좀 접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글쎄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가 그 안럽 얼마 전에 그거 안 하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다가 또 지금 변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뭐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아무리 소비 쿠폰이라 하더라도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그게 도움이 되겠는가 실질적으로 조금 더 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데에 그 돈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의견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예.
그거는 뭐 설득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라의 돈이고 세금인데 에, 사실은 세금을 어, 근본적으로 경제를 일으키는 일에 써야지 예, 한 번 쓰고 마는 뭐 그거 당장은 좋겠죠.
예.
뭐 당장은 조금 뭐 일시적인 효과가 나타날는지 모르지만은 에, 그렇게 에, 그 세금을 써서 되느냐라는 그런 의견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이게 이십오만 원이라는 게 소비 쿠폰이라 하더라도 이게 삼십오조 지금 추경 예산 가운데 십삼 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삼분의 일이 넘는 그 금액이거든요. 많은 돈인데 지금 민생 경제가 어렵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음. 그러면 조금 좀, 어, 그 근본적인, 어, 그, 어, 경제를 활성화하는 일에 썼으면 좋겠다. 뭐 그런 면에서 좀, 어, 대국적으로 합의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요 추경 문제를 좀, 좀 해결을 해야 국정협의회를 열 수 있는 겁니까? 아니면 이제 이 상태에서, 아니면 국정협의회에서 아마 이런 부분들도 같이 논의할 수 있는 건가요?
뭐 어쨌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십 일 날 국정협의를 한다고 했으니까요.
예.
해야 합니다. 음. 최상목 대행하고 그다음에 우원식 의장, 은영세 여야 대표 이렇게 해서 네 사람이 모여서 논의를 할 건데, 물론 그 전에 실무회의를 하죠.
우원식 의장, 예. 여야 대표, 예. 예. 네.
실무회에서 의견들을 주고받고 할 텐데 실무회의에서 의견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네 사람이 모여가지고 논의를 해야 합니다. 음. 실무회의에서 못한 게 있다면은 그 네 사람 결정해서 하면 돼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나온 특히 이제 예산안 삼십오조 원 중에서 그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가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씩 주겠다는 얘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민생회복지원금.
그건 이제, 이제 포기하겠다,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여당에서 공격하고 있듯이 뭐 이름만 바꾼 내용이다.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은 그 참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볼 때 여당의 얘기가 좀 맞다. 이재명 대표 신뢰하기 참 쉽지 않구나. 안 한다 해도 왜 저런 걸 할까? 국민들이 그게 이름만 바뀐 거라고 금방 그렇게 이해를 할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하고 싶더라도 하면 본인에게 손해예요. 이재명이 말을 못 믿는다. 이 얘기를 금방 할 수 있다고 해요. 그 왜 그거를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하고 싶더라도 못해요. 할 수가 음. 없어요. 이십오만 원 끊어드리겠다 했는데 그걸 지금 하겠다 하면은 결국은 이 앞, 그거 오늘 아침 다루고 내일 아침 다루고 뭐 이런 내용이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게 맞는데 실제로 하면 도움은 될 거예요.
어, 네.
서민들에게. 그런데 이런 반발도 있을 수 있죠. 왜 그거는 뭐 저 돈 많은 사람한테 줄 필요는 뭐 있냐. 이십오만 원 전 국민에게 준다 했을 때 그런 비판도 있고 해서 급한 저렇게 나, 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대강은 포퓰리즘적인 얘기는 잘 안 통한다.
예.
한국 사회에서.
예.
그 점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이 점에 대해서 수정을 해야 하고요. 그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국정협의는 해야 돼요.
네.
다른 건 논의할 게 많죠.
네. 반도체 특별법도 있고, 예, 연금 개혁도 있고, 예.
그래서 왜 연금개혁도 있고 다 하기, 그러니까 이 그 반도체 특별법에 오십이 시간을 예외를 두지 않은 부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네. 예.
그건 이재명 대표도 예외 두겠다고 했는데 그건 실무진들이 논의를 해야 합니다. 저는 그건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이재명 대표는 하겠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국민에게 책임지면 돼요.
네.
그런 문제 등등을 논의를 해야 합니다. 음. 실무진이 안 된다고 해서 안, 안 된다면은 그 정말 무책임한 지도자들이에요.
네.
저는 뭐 설 의원님 의견에 동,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일단, 음. 예.
특별히 그 이십오만 원 쿠폰 그거는요.
예.
지금 오해 소지도 많아요. 음. 예를 들면 어, 혹시 뭐 조기 대선을 기대를 하고 그 대, 대선용 아니냐 그런 정치적인 오해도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런 오해를 받을 일을 야당 대표가 더군다나 제일 당 대표가 그런 일을 하면 안 되죠, 무리하게.
네.
그게 나는 그 국정협의회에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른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이 있는데 그런 문제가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 이십 일 이제 국정협의회. 정말 뭐 이 작년 십이월부터 이제 하자 하자 했는데 첫 그 만남인데 일단 그 만남이 이제 성사될지 어떤 부분이 또 걸림돌이 될지 이런 부분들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재명 대표하고 김경수 전 지사가 어제 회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힘을 합치자, 또 뭐 연대하자 이렇게 이제 공감을 했다고 하고요. 특히 김 전 지사가 김대중 전 대통령이 자신을 죽이려 한 세력과도 손잡고 정권 교체를 이뤄냈다. 아, 이런 이제 말을 한 부분, 이런 것도 좀 인상적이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연대라든지 통합 이런 부분들이 좀 잘 될까요?
설 의원님이 좀 하셔야 될 말씀인 것 같은데 <laughs> 저는요,
하실 말씀이 많으신가요?
예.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는 왜 김경수 어, 그 전 지사도 민주당 의원이 저기 저 당원이고 어, 당대표 <laughs> 이재명 당대표고 아니 왜 당대표와 당원이 만나는 게 그게 신문에 <laughs> 그게 보도가 돼야 되고 언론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나는 그거 참 이상하게 생각해요.
예. 예.
아, 그 당이 아, 뭘 당원과 다, 당원하고 그 당, 같은 당원들끼리 무슨 뭐 그렇게 이견이 있고 합의를 해야 될 사항이 있는 건지, 아, 당연히 막 합하기도 하고 협력도 하고 그래야지.
예.
그 너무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당연한 일이 뉴스가 된다는 게 이게 문제가 있고, 이게 민주당의 문제죠.
예.
이게 사실은. 예? 예. 이게 무슨 같은 당 안에서 그 당원, 당원끼리 만나는 거, 당원이면 당원이지. 당원과 당대표가 만나는 게 뉴스가 되는 것 자체가 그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민주당이? 그 이상한 당 아닙니까, 그게? 음. 비정상이죠. 정상이 아니죠, 뭐.
예.
저는 웃었습니다, 그걸 보고서. 네.
근데 뭐 같은 당에서도 의견이 다르면 만나야죠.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재명 대표가 지금 소위 말해서 일극체제로 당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예. 쉽게 말하면 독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민주당에 대해서 국민들이 느끼는 시각은 저건 옛날 민주당과 전혀 다르구나. 디제이 때 민주당, 그 뒤로 문재인 때 민주당하고 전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됐느냐. 지난번 공천 과정에서 보면 이건 공천이 아니라 혼자, 혼자 다 했, 해준 거죠.
비명행사?
비명행사. 네. 예. 경선한다고 했지만 형식만 경선이고 발표만 했을 뿐입니다. 누구누구 어디는 누구누구. 네. 그래서 그런 작태에 대해서 내가 잘못했다. 참 그건 돌이켜보니까 그건 잘못한 짓이다. 이걸 국민 앞에 자복해야 돼요.
사과해야 된다?
네. 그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민주당이, 아니 민주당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가 생각을 좀 바꿨구나. 새로운 자세로 나오려고 하구나. 이게 조금 이해가 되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뭐 해봐야 그건 별 소용이 없을 겁니다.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는 다른 국민들, 일단 중도에 있거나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효과가 없다라는 얘기죠.
예.
그 뭐 사과해봐야 무슨 소용 있겠어요. 음. 조금 있다가는 내가 진짜로 사과한 줄 아느냐, 뭐 이럴 텐데. <laughs> 예? 사과해봐야 무슨 소용 있어요.
근데 이제 저런 말씀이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예.
예.
신뢰를 잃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신뢰를 찾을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음. 제가 누누이 얘기했습니다마는 이 상황에서 본인이 갖고 있는 리스크를 정리하겠다.
이, 이, 예. 음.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예.
김대중 대통령은 칠십삼 세 대통령 되셨어요.
근데 그 점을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
이재명 대표는 서둘러서는 안 된다고 봐요. 자신이 갖고 있는 짐은 벗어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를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는 깨끗한 사람이니까 이제 하겠다 이렇게 나와야 그래야 뭘 하더라도 국민 앞에서 당당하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지금 김부겸 전 총리라든지 임종석 전 실장도 이제 쭉 그 만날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도움이 안 될까요?
그건 뭐 약간의 도움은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근본적인 도움은 안 되죠.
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이 정리가 안 되면은 그렇게 한들, 근데 심지어요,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자신에게도 문제가 생기고 대한민국에도 큰 문제가 생깁니다.
네. 네.
보수진영에서 대통령이 된다 한들 그걸 그냥 받아들이겠느냐 이거예요. 자기 앞에 있는 사법 이 리스크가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재판 안 한 상태에서 한 대통령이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러면 보수진영에서 지금도 온갖 이 시위를 다 하고 있는데 음. 그 시위를 막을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시위는 일견 정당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을 놓고서 대통령이 된들 저는 얼마 못 버틸 거라 생각합니다.
음.
그건 본인에게도 불행이고 특히 대한민국은 그렇게 되면 정말 중남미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걸 막아야 해요.
음.
본인의 지혜와 결단이 필요한 거 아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할 얘기를 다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laughs>
어제 탄핵 심판 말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제 탄핵 심판에서 조태용 국정원장 현직이죠.
네.
그리고 어, 조성현 수방사 제일 경비단장의 발언이 상당히 주목이 됐습니다. 특히 조태용 국정원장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홍장원 전 처장 이분이 이제 했던 싹 이번 기회에 싹 잡아들여, 그리고 이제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명단을 이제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이제 주장을 이제 유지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그때 이제 작성했다는 메모 이런 부분이 이제 뭐 네 가지 버전이 어, 있다, 뭐 또는 뭐 받아 적은 시간이라든지 장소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기존의 진술과 좀 다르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면서 메모의 어떤 신빙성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정하는 그런 발언들이 눈길을 끌었고, 조성현 단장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이진우 수방사령관으로부터 들었다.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앞서서 이제 답변하지 않았었죠. 답변을 거부했었는데 이제 끌어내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 이런 증언을 이제 했, 했습니다. 그래서 좀 엇갈리는 진술들이 많이 나와서 국민들로서는 헷갈리는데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될까요?
글쎄요. <laughs> 지금 이 탄핵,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탄핵 그 심리 그 진행되는 거 있잖아요.
예.
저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는데 이게 한 나라의 대통령을 탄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절차가 국민들에게 공정하다고 느껴져야 돼요.
예.
서둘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좀 시간이 간다 하더라도요. 근데 뭐 듣는 대로는 오늘 그 홍장원 씨 다시 그 증인으로 채택해서 다시 물어봐야 되거든요. 지난번에 에, 그 헌재에서 나와서 어, 증언한 것과 지금 다른 결과, 다른 얘기를 지금 그 직속상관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또 그런 증거도 지금 나왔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다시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고 빨리 뭐 쫓기듯이 또 무슨 뭐 계획에 짜맞춘, 짜맞춘 듯이 이제 헌법재판이 진행이 되면은 나중에 저건 굉장히 후유증이 날 거라고요.
네.
예?
네.
그 승복해야 되거든요. 국민들이 다. 뭐 인용이 됐든지 음.
예.
기각이 됐든지 간에 그 절차가 공정했다. 그만하면 다 해명이 됐다. 그리고 뭐 그, 뭐 재판하는 거 다 뭐 중계를 하는데 다 뭐 풀 중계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토시 하나도 국민들이 다 그걸 다 듣고 있는데 국민들이 많이 판단을 하거든요. 상식적으로.
예.
그러니까 나는 헌법재판관 그 재판 지금 진행하는 거를 절차를 상당히 공정하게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무슨 뭐 홍장원 씨가 얘기한 게 옳은 건지 조태용 씨가 얘기한 게 옳은 건지 우리는 잘 모르죠.
절,
상과 뭐 서로 상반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거, 그거야말로 법정에도 다시 한번 대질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다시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자, 이렇게 뭐 증인들의 엇갈리는 진술, 뭐 재판관들이 이제 뭐 법리라든지 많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판단을 하시겠습니다만.
근데 예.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요.
네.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했을 때 국민들이 다 봤거든요.
네. 네.
티비로 생생히 다 봤습니다. 국회로 누가 어떻게 들어갔고 총을 들고 있었냐 안 있었냐, 유리창을 뭐로 깼느냐 다 봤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깜짝 놀랐죠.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더니 이 상황에서 무슨 비상계엄?
예.
비상계엄이 가능하냐? 헌법에 분명히 비상계엄에 대한 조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사태가 일어났을 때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발동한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십이월 삼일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
예.
그런데 그걸 비상계엄을 했다는 사실은 헌법을 위반한 게 틀림없는 사실이죠. 누가 봐도 분명한 사실이죠. 그래서 이 야당에서 헌재에다가 심판 청구를 할 때 내란죄 부분 빼버렸지 않습니까?
네.
내란죄 필요 없어도 헌법을 위반한 것만 가지고도 탄핵이 가능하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헌법 위반했으니까요. 음. 대통령은 헌법을 지키는 게 제일 자신의 책무니까요.
네.
헌법을 위반했으니까 탄핵은 무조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그 과정에서 내란 행위가 있었는데 내란이 어떻게 진행됐냐 하는 내용들을 가지고 증언하는 사람마다 생각이 차이가 있으니까요.
네.
기억력의 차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또는 거짓말하고 싶죠. 자기 불리한 상황에서는 거짓말을 하려고 그러죠. 그런 상황들이 막 얽혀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네.
그러나 국민들이 다 봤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했느냐는 큰 줄거리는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시비할 필요 없이 그냥 가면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금 국가원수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트럼프가 지금 저러고 있는데 상대할 사람이 있어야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헌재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빨리 해야 한다는 절박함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절차는 지켜야 합니다.
네.
음. 따박따박 절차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음. 정인, 증인 몇 명 부른다. 딱 정해놓고 하는 거는 그 현명한 방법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다행히 뭐 제구 차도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런 내용을 보고 그리고 상대방 의견도 좀 들어가면서 판단을 하는 것이 판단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뻔한 겁니다, 그거는. 그러나 절차를 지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구 차 필요하면 제십 차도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삼월 중으로 삼월 하순쯤 이 탄핵 심판을 하는 것이 맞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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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 예.
한 뭐 결과, 결과 빨리 하고 결과도 중요하지만은 음. 과정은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과정이 공정하지 못하고 그게 국민들에게 납득이 되지 않으면은 후유증은 클 거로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말씀하신 대로 절차를 잘 지켜서 해야 되고, 뭐 초신에 꼭 초식에 놓고 하는 거, 나는 그건 참 듣도 보도 못한 일인데 <laughs> 새로운 풍경인 것 같아요.
신속성, 공정성. 예. 예. 예.
네, 네.
자, 이, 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가 이제 정해졌던 예정된 그 변론 마지막 기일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어제 하루 더 이제 그 추가 변론 기일을 잡았어요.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에 한 번 더 하고, 오늘 추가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증인 채택을 이제 평일을 열어서 추가로 더 할 경우에 한두 번 더 이제 늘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이제 뭐 거의 이제 그 변론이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지 않느냐 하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그러나 이제 여당에서는 앞서 말씀한 것처럼 헌재를 향한 공정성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뭐 편향성 문제, 그다음에 뭐 졸속 재판이다 이런 이제 주장을 계속하고 있고, 야당에서는 이제 헌재 흔들기를 멈춰라 이렇게 이제 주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전반적인 이제까지의 그 헌법재판소의 어떤 그 재판 과정에 대한 평가, 그리고 언제 어떤 결론이 나올 거라고 좀 보시는지요?
피청구인 측에서 난 우리는 더 할 말이 없다. 그때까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요? 예.
오죽하면 현직 그 지검장 한 분이 일제의 재판만큼도 이게 안, 안 하고 있다. 옛날에 이 안중근 의사 재판할 때도 할 얘기 없냐? 난 다 했다. 이때까지 재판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피청구인 측이 할 얘기를 다 해야 이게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난 뭐 그거는 날짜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삼월 뭐 중순경에 심판이 끝나야 된다. 그렇게 정해놓고 하면 상당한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날짜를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원칙을 정해놓고 피청구인 측이 억울하잖아요. 어떻든 또 대통령 탄핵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할만, 할 만한 얘기를 다 하고 증인도 불러달라는 대로 다 부르고 이렇게 하고 나는 결론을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언제 끝내야 된다.
예.
그거 정해놓는 건 상당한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그 말인 것 같아요.
네, 저, 저 인명진 위원장님 말씀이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예.
예.
근데 문제는 상대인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음.
네.
이걸 고의로 계속해서 늦추려고 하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럼 국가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트럼프가 저러고 있는데 아무도 통화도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빨리 종결 지어야 한다.
예.
이건 당위예요. 음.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다 하더라도 절차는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원칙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한가한 상황이 아니다. 거기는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고요. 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재가 좀 여유를 갖고 할 필요는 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늦춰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도움이 될 건 있을 것 같질 않아요.
예. 네.
뭐 이미 구속되어 있고 늦춰서 뭐 할 겁니까?
그렇죠. 예.
음. 지금 대통령 행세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든지 간에 에, 이게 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열아홉 번, 열아홉 번 변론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지금 우리가 아홉 번째잖아요.
예.
이번에 이십팔 일 날 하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참고를 해서 어, 신속하게 물론 해야 되겠지만은 일부러 끌 일은 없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에게 이게 뭐 짜놓고 하는 거다.
예.
어? 뭐 이런 거는 이런 인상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뭐 그렇게 하면 후폭풍이 클 겁니다. 네.
네. 지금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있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있었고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렸는데, 예, 그 한 중간 정도는 이제 되지 않는가 이제 그런 이제 전망이 많이
그렇죠. 네.
뭐 늦어도 삼월 말에는 심판을 하는 것이 맞을 거라 생각합니다.
나오고 있죠. 예. 예. 네.
왜냐하면은 두 명의 현재 재판관들이 바뀌지 않습니까? 사월달 되면요.
예.
삼월 말인가. 그런 사월 십팔일이 그전에는, 예, 그, 그전에는 결, 결정을 해야 되죠.
사월 십팔 일이니까 뭐 사월 초에 해도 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저게 빨리 해야 된다라는 거는 국민적인 의혹이 있어요.
네.
그건 이재명 야당에서 저렇게 주장하는 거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사법 이심 판결 때문에 저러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오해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야당에서 저런 말을 빨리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 상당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마, 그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저는, 저는 이재명 대표 안 좋아합니다만은 이 재판과 이재명 재판은 분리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뭐, <laughs>
예.
똑같이 생각하면은 그것도 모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빨리 예. 정리를 해야 되고 이재명 부분은 이재명 부분대로 따로 해야 합니다.
예. 네.
그렇게 해야지.
이재명 대표 문제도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조기석
아, 빨리 정리해야 합니다.
네.
대선이라든지 정치 일정이라는 게 있을 수 있는 건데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거 빨리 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 측에서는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식으로 늦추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것도. 예. 예.
그 국민들이 다 읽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국민들이 비판을 하고 저항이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도 빨리 재판하자.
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저 헌법재판소의 어떤 그 주문하는 부분이 이제 신속과 이제 공정 이 부분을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건데 강조점이 조금 에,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그 관련된 상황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